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일레븐타로입니다. 이번 리딩은 여러분들 미래의 배우자 또는 동반자는 어떤 사람일까 관한 리딩을 들고 왔어요. 지금 옆에 계신 분이 이미 있으시다면 그분이 될 수도 있고, 진지하게 지금 결혼을 생각 중이신 분이라면 한번 제 리딩과 그분이 매치가 되는지 한번 그냥 재미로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여기서부터 그룹 1번, 2번, 3번, 4번 심호흡 깊게 하신 후에 가장 끌리는 파일 선택하신 후 밑에 타임스탬프로 이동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룹 1번 분들, 내 미래의 배우자 또는 동반자의 모습은 어떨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정열적인 레드가 떴네요. 키워드 카드로 정열이 넘치는 것 같아요. 일단 두 분이 상당히 성격이 비슷하신 분 같아요. 지금 다른 덱에서 각자 똑같은 Temperance, 이 절제와 균형을 유지하는 이 카드가 다른 덱에서 똑같게 나왔고, 게다가 같은 자리에 나왔어요. 보통 서로 성격이 반대이거나 다른 사람한테 많이 끌리는데 여러분은 일단은 굉장히 이런 면에선 비슷한 것 같아요. 두 분 다 뭔가 경쟁을 싫어한다든가 아니면 좀 시끄러운 일들, 그냥 피하고 마는 시끄러운 일들이 있으면은 그냥 조용히 잘 넘어가려고, 둥글게 둥글게 넘어가려고 노력하시는 그런 두 분 같아요. 그러니까 굳이 막 호들갑 떨지 않고 무슨 일이 있다거나 할 때 그냥 조용히 잘 해결해서 부드럽게 넘어가려고 하는 그런 성격들이 두 분이 비슷한 것 같아요. 그리고 케미스트리가 아주 좋다고, 여기 케미스트리 떴죠? 두 분의 케미가 상당히 좋다라고 해요. 근데 이제 일단 결혼을 하거나 오래 더 만나시게 되면은 상대방이 좀 여러분한테 보이는 좀 집착이 있는 것 같아요. 애처가 스타일이라던가 아니면 그 반대는 뭐라 그러죠? 애처가 아니고 반대는 뭐죠, 여러분? <laughs> 여자가 남자한테 너무 막 그거 하는 거 있잖아요. 아무튼 지금 성별에 따라서 그 상대방한테 너무 좀 집착하는, 뭐든 나한테 다 말해줘야 되고 다 공유해야 되고 너의 핸드폰 속에 연락 내용도 다 보고 싶어 할 수 있는 조금 약간 집착이 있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또 한편으로는 성적으로도 굉장히 두 분이 잘 맞는다는 의미를 할 수도 있고요. 근데 상대방 분이 훨씬 더 좋아할 <laughs> 가능성이 큰 것 같아요. 그런 쪽으론. 그리고 여러분들이 조금은 이제 갈수록 조금 말은 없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분의 그런 집착에 잘 동요를 안 해주는, 그냥 또 저러네 <laughs> 이러고 그냥 조용히 잘 넘어가는, 이해해주는 그런 입장에 계신 것 같아요. 상대방이 여러분을 엄청, 1번 그룹님을 엄청 사랑하는 것 같아요. 이 사랑에 여기도 지금 태양이 뻘겋게 떴죠. 두 개 다 태양을 의미하고 있는데 이 열정과 사랑이 좀 넘쳐서 이런 집착이 나오는 거지 않을까. 왜냐면 두 분이 소울메이트 카드가 떴어요. 이런 비슷한 성격을 가진 걸 보면 정말 소울메이트, 나의 미래 배우자는 아니면 동반자는 소울메이트 같은 느낌을 아주 물씬 풍기는, 같은이 아니라 소울메이트예요, 두 분이. 미리 이 세상에 태어나기 전부터 약속이 됐던 그런 사이라는 거죠. 이 사랑이, 상대방분 여러분을 향한 사랑이 너무 넘치니까 여러분도 결국에는 그 사랑에 맞춰서 쫓아가려고 그렇게 돼요. 쫓아가게 돼 있는 것 같아요. 살짝 조금 부담스러울 때도 있어요. 지금 이 집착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히려 말이 좀 말수가 줄거나 없어질 때가 있지만은 부담이 되면서도 이 뜨거운 정열, 사랑을 여러분들한테 이제 쏟아 부으니까 상대가 나도 그만큼의 열정이 되살아나고 그거에 어느 정도 페이스를 맞춰주는 그런 사이예요. 왠지 <laughs> 상대방분이 전생에 여러분들한테 못다한 사랑을 이번 생에 막 쏟아붓는 느낌이 좀 강한 것 같아요. 소울메이트. 굉장히 오래 지속될 인연인 것 같아요.
뭐 요즘은 제가 초칠라는 거 절대 아니고, 요즘은 또 이혼이 흠도 아니고요. 그죠? 오래 사귀다가 헤어질 수도 있는 건데 여러분들은 한번 맺어지면 오래 잘 가실 수 있는 그런 사이인 것 같아요, 여러분. 되게 끈끈하게 아주 오래전부터 이어져 온 그런 인연인 것 같아요. 아무튼 여러분 미래 배우자한테 이 많은 사랑을 듬뿍 받으시길 바랄게요. 그럼 여기서 1번 그룹의 리딩 마치도록 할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그룹 2번 분들. 내 미래의 배우자의 모습은 어떤 사람일지, 그 사람 성격이 어떤가, 나랑 어떻게 잘 맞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은 상대 배우자가 여러분들 많이 리드하고 이끄는 입장인 것 같아요. 지금 쭉 봤을 때. 그거에 여러분들이 잘 따라줘요. 굉장히 잘 따라주고 서로 윈윈하는 관계로 발전하는 것 같아요. 일단 이분은 인생에 있어 자신감도 넘치고 뭔가 경쟁을 할 때도 내가 1등이야, 내가 승자야, 그런 믿음이 아주 충분한 상대방 분은 앞으로 그런 분을 만나게 될 것 같아요. 아니면 미리 지금 만나고 있다시거나 이미 그분과 결혼으로 골인할 수도 있는 거고 평생 동반자가 될 수도 있는 거니까, 그죠? 여러분이 지금 막대기 2개 갖고 있다면 상대방은 6개, <clears throat> 안정을 의미하고 승리를, 성취를 의미하는 6개를 갖고 있어요. 나머지 4개를 이분이 채워주는 거죠. 여러분들은 지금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이 상대방 분이 조금 <laughs> 사랑을 가르쳐주는 입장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랑은 이렇게 하는 거야 라면서 여러분들을 많이 리드하는 그런 입장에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은 그걸 열심히 따라가려고 노력하는, 지금 신기하게 이분이 이제 여기 스승, 선생님 같은 그런 높은 사람 입장이 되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2개의 막대기에서 Page of Wands로 성장을 해버렸어요. 10개의 막대기 뒤에 나오는 이 Page of Wands로 그런 사람으로 지금 성장을 한 느낌이 들어요. 여기서 이분이 뭔가 여러분들한테 인생에서 많은 걸 좀 가르쳐주고 약간 연상이 아니더라도 연상같이 잘 감싸주는 그런 느낌, 성숙한 느낌. 그거에 여러분들은 되게 잘 따라줘요, 일단은. 열정을 가지고 여러분들도 따라주는 입장이에요. 잘 반대 의견이 거의 없는 느낌이에요, 두 분이.
그리고 두 분이서 나중에 정말 같이 비즈니스를 할 수도 있고, 둘이 부부 사업이라던가 파트너 사업 그런 걸 같이 하면 굉장히 잘 맞는 분들 같아요. 상대방분의 결단력이 일단 되게 좋아요. 강하고 좋고, 딱 그 결단을 자기가 어떻게 잘 내려야 하는지 그 시점도 잘 알고 있고, 여러분들도 그거를 어떻게 잘 따르고, 심지어 여러분들이 아이디어를 잘 주기도 해요. 그러니까 두 분이서 케미가 굉장히 잘 맞는? 지금 이분이 여러분한테 되게 선물과 같은 존재라고 이렇게 선물 박스가 딱 날라왔네요. 좀 인생의 많은 것에 눈을 뜨게 도와주고 가르쳐주는, 인생은 이렇게 사는 거야, 사랑은 이렇게 하는 거야 라면서 <laughs> 근데 그거를 막 기분 나쁘게 가르쳐 준다기보다는 되게 좋게 여러 가지를 경험하게 해주고 도와주는. 근데 여러분들도 꼭 그거를 막 따라가기만 하는 게 아니라 제안도 굉장히 많이 내요. 아주 좋은 아이디어들이 그것도 돈이 될 수 있는, 두 분이서 좀 재물운도 상승하는, 두 분이 만남으로 인해서 재물 잘 돈이 안 모이시던 분이라면은 같이 돈이 아주 잘 모이게 되는, 그런 인연인 것 같아요. 여기 선물인 거 보면 정말 좋은 거죠. 그죠? 선물 같은 인연. 그리고 되게 아까도 말했듯이 여러분은 약간 정석대로 사귀는, 서로 윈윈하고 서로 아껴주고 따라주고 끌어주고 당겨주고, 이렇게 딱 질서정연하게 지금 꼬리에 꼬리를 물고 쫓아가는 이 코끼리 가족들처럼 여러분들도 되게 질서정연한 관계를 유지해 나갈 것 같아요. 굉장히 화합하는 것 같아요. 좀 서로 다툼이 없는 이상적인 그런 커플분들 부부 사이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지금 이미 옆에 나한테 이런 연인이 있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나중에 결혼이나 아니면 오랜 세월 정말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동반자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앞으로 이 인연과 정말 잘 되기를 제가 바랄게요. 그럼 여기서 이번 그룹의 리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룹 3번 분들. 나의 미래 배우자는 어떤 사람일지, 배우자 또는 파트너.
일단 상대방분은 그 가정에 대한 희망, 꿈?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자기가 안정된 가정을 이루고 싶고 거기서 행복을 찾고 싶다. 가정으로부터 내가 안식을 찾고 싶다. 좀 그런 바람이 굉장히 큰 분이에요. 좋은 가정을 이루도록 노력하는 그걸 여러분들이 잘 일단 따라줘요. 그 바람을 이루게 해주고 도와주는. 지금 그냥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상대방 분이 여러분들을 더 좀 따르는 입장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더 리드를 해야 되는, 상대방 분이 남자라면 여러분들이 그분을 리드해야 되는, 좀, 반대로 이제 상대방 분이 여자라면 여러분들이 그분을 리드해야 되고, 아무튼 좀 상대방 분을 리드해야 되는 입장인 것 같아요. 그리고 상대방 분의 좀 희생정신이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하고 싶어 하는 것들, <clears throat> 그거를 굉장히 도와주려고 노력을 하고 좀 자기를 희생해서라도 너 하고 싶은 거 해. 근데 여러분들은 그게 살짝 좀 답답할 수도 있어요. 좀 리드를 당하고 싶기도 하고, 이 사람이 자기 인생을 좀 더 자기 뜻대로 살았으면 좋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죠? 물론 나한테 전적으로 서포트를 해주는 사람을 원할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만약 그렇지 않다면 조금은 답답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좀 소극적이고 그냥 말없이 조용히 여러분들을 뒷받침해주는 사람들인 것 같아요. 꼭 재물적인 부분보다는 이제 심적으로, 마음적으로 많이 응원해주는 그런, 심지어 여기 키워드 카드에도 서포트 카드가 떴죠. 나를 서포트해주는 사람. 그런 그냥 이렇게 땅에 딱 뿌리를 내리고 박혀있는 이 나무처럼 한 자리에 딱 우두커니 묵직하게 잘 서가지고 우직하게 여러분들을 굉장히 응원하고 서포트해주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일단 상대방 분보다 더 기가 좀 더 세고 감정 표현에 더 자유자재이고 좀 대화의 교류가 살짝 아쉬운 면이 있는 것 같아요. 상대방 분이 좀 자기 마음을 잘 표현 안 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의 기에 좀 눌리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냥 여러분들이 하는 말이 다 맞아. 그래, 네 말이 다 맞고 나는 그거에 따를래. 여러분들이 왕 같은 사람이라면, 여자분도 상관없이 왕 같은 사람이라면 상대방 분은 그 곁에서 좀 여러분들을 말을 따라주고 들어주는 그런 페이지의 느낌이 커요. 둘이 그래도 같은 성질이라 일단 가치관은 두 분이서 맞아요. 맞고 여러분들을 상대방들이 잘 따라주기 때문에 어쩌면 그게 더 좋을 수도 있어요. 근데 아까 말했듯이 이제 아, 나는 좀 상대방도 자기 인생 잘 살았으면 좋겠는데 하면은 좀 답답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좀 주의해야 할 게 겉으로 보는 게 다가 아니고 이 사람의 진실된 마음을 보려고 좀 노력해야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상대방이 조금 속앓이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기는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을 서포트하고 응원하고 나 나름 내 자리에서 열심히 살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좀 부족하다라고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알고 보면 굉장히 좋은 사람인 거죠. 여러분들한테 희생할 줄도 알고 좀 아낌없이 주는 나무같이 이렇게 딱 한 자리에 머물러서 여러분들이 하는 말이라면 다 들어주고 이러니까 그거에 좀 감사해야 할 줄 알고 고마워해야 할 줄 알면은 좋은 관계가 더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이렇게 외적인 거나 외면이나 이 사람의 행동으로 이 사람을 판단하지 않는 거, 그거 조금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사람의 본심, 내면 이런 것들이 훨씬 더 깊고 좋은 사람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나중에 부부 연이 닿아서 부부가 되거나 오랜 파트너로 살아갈 때 최대한 이 사람의 말을 좀 들어주려고 노력하고 본심을 파악하는 것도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이렇게 나를 열심히 응원하고 서포트해주는 사람이라면 되게 좋은 배우자 분이신 것 같아요. 좋은 파트너이자. 그러면 여기서 3번 그룹의 리딩 마치도록 할게요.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룹 4번 분들. 네, 미래의 배우자는 과연 어떤 모습일지, 어떤 사람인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임신하신 여자분의 카드가 두 개나 떴네요.
전반적으로 그냥 딱 봤을 때는 상대방 분이 굉장히 이상적으로 꿈꾸는 가족의 느낌이 강한 것 같아요. 그거에 여러분들이 조금은 압도당할 수 있는, 초반에 헷갈리게 만드는, 좀 너무 부담된다. 상대방이 이렇게 불처럼 다가오네요. 불 같은 사람, 너무 열정적인 사람, 뜨거운 사람. 지금 여기도 너무 사랑해 죽겠다는 사랑스러운 눈빛으로 서로 바라보는 연인의 카드가 상대방 분한테 나왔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을 일단 좋아 죽어요. <laughs> 너무 엄청난 감정이 막 샘솟으며 사랑이 넘치는 그런 여러분을 그런 눈으로 보는 상대방 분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거가 여러분들이 조금 부담되는, 정말 이 사람이랑 이렇게 사는 게 맞나? 그냥 예를 들어 지금 여기 임신하신 여자분의 카드가 두 개나 떴는데 아기 계획이 없으신 분들이라면 그런 게 부담되는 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나는 애를 원하지 않는데 상대방이 애를 너무 원한다면, 지금 뭐 여자분 남자분 상관없이 애를 원하지 않을 수 있잖아요. 그죠? 여자분이건 남자분이건. 그래서 그런 가치관이 처음에는 조금 충돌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좀 혼란스러운? 하지만 이 사람은 지금 멀리 내다보고 있죠. 이 날개를 언제고 피고 훨훨 이제 더 좋은 곳으로 날아가려고 노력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자기의 생각을 좋게 긍정적으로 바꾸려고 노력한다는 사람이기도 해요. 이분은 지금 여러분과 이제 만나는 동안 앞으로 이제 다가오거나 아니면 지금 연인일 수도 있죠. 그죠? 지금 연인이 부부 사이가 될 수도 있고 평생의 동반자가 될 수도 있는 거니까. 둘만의 그 세계를 구축하고 싶은 느낌이 정말 강한 것 같아요. 상대방분은 자기가 딱 생각하는 가족의 이상향이 정확하신 분인 것 같아요. 딱 틀이 있는. 물론 여기는 진짜 아이를 낳고 가정을 꾸리는 그런 의미도 있을 수 있지만 뭐 꼭 그렇지 않더라도 가족 그 가치관이 굉장히 뚜렷하신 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여러분들이 힘들어해요. 아, 그게 좀 나랑 안 맞는 것 같아. 나는 지금 아직 내 세상은 요만한데 상대방이 바라는 세상은 막 이만하니까 여러분들이 좀 그 차이에서 오는 거에서 부담스러운, 살아가면서 좀 그걸로 부딪힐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 지금 이미 연인 사이로서 그런 가치관에 있어서 부딪히고 있다거나, 상대방이 너무 앞서 나간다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이. 지금 여기 이 카드 또한 지금 이 여우가 바라보고 있는 이 렌즈를 통한 세상이 전부가 아니거든요. 훨씬 더 큰 세상이 있는 거고. 그러니까 숲 전체를 봐야 하는 그런 조언을 해주고 있어요, 여러분들한테. 나무만 보지 말고 숲 전체를 봐라, 멀리서. 그런 조언을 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상대방분이 더 큰 그림을 보는 건 맞는 것 같아요. 더 크게 보고 더 우리한테 좋은 그림을 자기는 계속 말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그거를 조금은 잘 못 따라주는, 아직 내가 보는 세상은 이 렌즈를 통한 세상이 전부인데 너 지금 렌즈 밖에 세상을 나한테 보라고 말을 하면 내가 얼마나 부담이 되냐. 난 아직 이 렌즈를 눈에서 뗄 준비가 안 돼 있는데, 그런 서로 맞춰나가는 조정 시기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초반에는. 이미 겪었을 수도 있고요, 연인분과. 근데 결국에는 다행히도 여러분들이 그냥 내 맡기는 것 같아. 아유 그래, 한번 얘 말 믿고 따라가 보자 하면서 좀 마음을 가벼이 이렇게 훌훌 털고 새로운 모험을 하듯 좀 같이 이렇게 옆에서 따라주는 그런 사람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바뀌어 나아가요. 상대방은 여전히 되게 안정되어 있고 여러분들한테 안정을 주고 이렇게 옆에서 너무 사랑스러운 눈빛으로 이렇게 서로 감싸 안아주는, 그래 너가 내 말을 이제 따라줘서 너무 고맙다. 그동안 나랑 의견 차이도 있었고 나 따라오기 힘들었을 텐데 그래도 이렇게 나를 믿고 따라와줘서 너무 고맙다 하는 그런 감사한 마음을 갖고 더 옆에서 이제 아껴주고 사랑해주는 그런 느낌이 강하신 분이에요, 상대방 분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은 마음을 가볍게 가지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분이 지금 이런 거랑 좀 비슷한 연인이 지금 있다 그러면 좀 더 그 상대방 말을 좀 더 듣고 따라주고, 내가 예상했던 것보다는 너무 큰 그림이고 나는 아직 내가 보고 있는 그림 밖에 그 이상을 아직 상상하기는 버거운데, 어떡하지? 예를 들면 지금 그냥 단지 사귀고 있는 커플인데 상대방이 결혼 이야기를 꺼냈다. 그래서 그게 부담스럽다. 그러면 너무 밀어내기보다는 조금 더 열린 마음으로 한번 보셔도 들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상대방 분이 굉장히 멋진 분인 것 같아요. 너무 여러분을 사랑하고 일단 믿고 있고 기다려주고 이 불이 좀 꺼지지 않는 그런 분인 것 같아요. 오래도록 정열을 다해서 여러분을 좀 사랑하는 한 가정을 빨리 이루고 싶어하는 그런 분들인 것 같아요. 여러분 여기서 마지막 그룹의 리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